김명진 목사를 욕하고 빛과 진리에 욕하는 니네들이 영적인 수준이 영적인 게 김명진 목사님의 천분의 일도 못 따라간다고. 그 다음에 여러분 제가 영상을 어, 한 두 개를 더 올릴게요. 얘들이 김도매디나 이 평화나무에서 욕하는, 이제는 어, 심지어는 김명진 목사님을 어, 이제 이단이라고 그러고요. 전혀 이단 아닙니다. 이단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악마적 편집해서, 편집해서 이단 사이비 스타일로 만들거든요. 여러분 그 애들이 만든 영상 보세요. 과연 김명진 목사님 목회할 때 교주로 목회했는가?
여기 스스로 자신을 사이비 교주로 인증하는 목사가 있습니다.
이건 엠제이 거다 해가지고 뭐 보관해 놓는다든가 막 이럴까봐 제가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저도 이게 나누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안 쓰는 물건 중에 제일 많은 게 농구화거든요. 농구화가 한 이삼십 컬레 돼. 우리 형제 자매들이 이렇게 그 외국에 가면 거기 선물로 주로 농구화를 많이 사와가지고 그 이삼십 컬레 되는데 농구하기는 조금 어려운 나이도 됐고 해서 이 농구화를 어떻게 이거를 나누면 좋을까? 어, 좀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여러분들 좀 얘기해 주십시오. 이게 그 대신 절대로 이게 뭐 성물화 이렇게 돼서는 안 돼. 그냥 신발이야, 신발. 어, 여러분들 열심히 신고 다 낡아질 때까지 이걸 신으라고 어, 이건 귀한 거다 해가지고 이 굉장히 귀한 것처럼 이렇게 모셔놓는다든가. 우리 자매들이 또 그럴 수도 있어. 자매들한테는 못, 그래서 나눌 수 없어, 이거는. <laughs> 몰라. 근데 내 발에 맞아야 돼. 또 맞지도 않는데 또 그 못 나누지요. 이백칠십오야 돼, 이거는. <laughs> 우리 여성들 중에 이백칠십오 있나? 그러면 또 나눌 수 있지.
여러분 보기에는 금방 본 영상이 과연 김명진 목사님이 자기를 교주화시키고 사이비시키고 우상화시키고 있습니까? 아니 제삼자가 보자고. 김명진 목사님이 얘기하는 게 자기가 사이비 교주 신격화시키고 있어요? 아니 객관적으로 보자고. 이런 애들이 지금 이렇게 김명진 목사를 구속시키고 있어요. 모든 것이 자기 보는 눈에 달려있잖아. 내가 봤을 때는 지극히 정상적인 말씀이고 지극히 정상적인 건데, 근데 왜 이거를 사이비라고 그러지? 왜 교주라고 그러지? 레오 또 한 개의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지금 어, 한국교회를 박살내는 앞장서는 평화나무 김용민, 김도모대, 그 다음에 이단 사역하는 뚱뚱한 애 한 명 있거든요. 아주 뚱뚱한 애 한 명 있습니다. 얘도 가관이죠. 이단 신천지 사역한다고 다 똑같은 이단 사역자가 아니다. 이단 사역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단 사역하는 애가 있고 뚱뚱한 애가 있거든요. 얘가 만든 영상 보면 바른미디어라고 김믿음이라고 목사거든요. 여러분 이런 인간들 이름 다 외워야 돼. 김용민이, 김도모디, 그 다음에 김디모데, 그 다음에 이정욱, 그 다음에 요 바른미디어 신천지 이단 사역한다고 다 똑같은 좋은 인간들이 아니면 좋은 목사가 아닙니다. 김믿음이라는 뚱뚱한 놈이 있는데 요것도 완전히 좌파 속에 있고, 그 다음에 요것도 완전히 어 뭐지 이 년 삼 년 전에 어 김명진 목사님을 죽이는 영상을 올렸는데, 어, 이 영상은 예배드리는 영상이 아니에요. 예배드리는 영상이 아니고 어떤 교회에서 무슨 행사하는 영상이거든요. 그래서 담임 목사님이 그냥 뭐 우스갯소리로 노래를 부르는데 그걸 가지고 이제 성도들이 막 소리 지르는 거 가지고 이게 교주, 이단 교주하다 이러는데, 여러분이 한번 이 영상을 객관적으로 보세요. 과연 이게 예배 시간이, 예배 시간이 이런다면 좀 문제가 있겠죠. 예배 시간이 아니에요. 일반 교회 행사, 재밌는 행사 중에 담임 목사님이 노래를 부르는 과정에서 어린 청년들이 소리 지르다고 그걸 교단, 이단 교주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 보시고 판단하세요.
빛과진리교회와 김명진 목사를 기억하시죠? 제자훈련을 빙자한 엽기적인 훈련을 받았다고 폭로한 빛과진리교회 탈퇴자들을 통해 올해 사월에서 오월경 이슈가 되었던 곳이죠. 지난 오월 이십오일 엠비씨 피디수첩은 대변 먹이는 교회, 노예가 된 교인들이라는 제목으로 이곳의 실태를 고발하는 보도를 하기도 했습니다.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일들이 발생하는 단체의 이면에는 역시나 신도들에게 절대적으로 추앙받는 지도자가 있기 마련입니다. 이런 단체는 항상 조직 내의 질서를 철저하게 강조하며 자연스럽게 계급화가 이루어져 있죠. 단체를 이끄는 김명진 목사는 최정점에 서 있는데 무협지를 좋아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초절정 고수, 절대직영 등으로 불렸다고 하네요. 내용을 전하는 저도 손발이 오그라드는데 본인들만 그걸 모르겠죠. 아무튼 빛과진리교회에서 김명진 목사가 어떤 존재인지를 잘 보여주는 영상을 하나 보겠습니다. 노래를 부르는 김명진 목사, 그에 대한 신도들의 반응입니다.
어디든 가리라. 무엇이든 하리라. 당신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만남을 이라는 곡인데요. 도대체 왜 저런 샤우팅을 했는지 이해하기 어렵고 듣고 환호성을 지르는 사람들은 무슨 생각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 환호성은 하나님께입니까? 목사에게입니까? 들국화가 천구백팔십오 년에 발표한 행진이라는 곡인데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곡인데 저걸 저렇게... 따로 코멘트를 하지 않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정상인가요? 비정상인가요?